나는 보통 평소에 응모하는 것이 좋아서 응모를 많이 한다. 어느 날 새벽에 무서운 사진을 보내면 경품을 보내주는 것을 보고 응모했다. 딱히 경품을 바랬던 것은 아니다. 그러나 칠 일 동안 재밌는 사진이라곤 집 옆에 있는 학교를 밤에 찍은 사진뿐이었다. 그래서 난 무서운 사진을 조작하기로 했다. 먼저 나는 나무로 표지판을 만들고 굵은 줄을 구했다. 그리고 인적이 드문 산에 차를 타고 가서 길이 아닌 곳에서 굵은 나무를 찾았다. 그리고 줄을 올가미 형태로 만들어서 매달아 놓았다. 그리고 표지판을 세우고 누구든지 사용하세요 라고 적어 놓았다. 그리고 오래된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한 달 동안 방치해 놓았다. 그렇게 나는 그 사형대를 잊어버렸다. 그리고 정확히 다섯 달 뒤에 나는 그 사형대를 기억하고 사진기를 챙기고 차에 탔다. 그러면서 머릿속에는 경품 생각으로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다. 그리고 도착한 뒤에 산에 올라갔다. 표지판은 많이 낡아 보였다. 한 십 년은 된 것 같았다. 또 주변엔 음산하게 안개가 약하게 떠 있었다. 이만하면 완벽한 사진감이었다. 그러나 난 사진을 찍을 수 없었다. 손이 떨렸다. 처음으로 느껴본 공포였다. 몸이 너무 떨렸다. 그때와 달라진 것은 표지판이 낡은 것도 주변이 음산한 것도 아니었다.
그 여자. 방치하는 것이 아니었다. 최소한 이건 그냥 스튜디오입니다 정도의 문구라도 써놓아야 했었다. 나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도망쳤다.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다. 바람에 몸이 마구 흔들리는 여자가 갑자기 뒤를 돌아볼 것 같았다. 나는 아직도 그 일을 잊을 수가 없다. 다만 그 여자가 좋은 곳에 갔기를 바랄 뿐이다.